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선하게 산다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나는 평생 남에게 피해 안 주고 착하게 살아왔는데 나는 왜 잘 되는 일이 없고 이렇게 힘들까? 라고 말씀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 채널에서 윤회론, 카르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 일어나는 일은 오래 전부터 그 원인이 차곡차곡 쌓여왔던 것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못된 사람이 잘 살고 착한 사람이 힘들게 살고 그런 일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대해서는 지금 나타날 수도 있지만 중요한 일들은 더 나중에 오랜 시간이 흐르거나 다음 생에 또는 자손에 걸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그 내용이 아니고요. 정말 나는 착하게 살고 있어 라고 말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죠. 정말 착하게 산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착하게 사는 것이나 악하게 사는 것이나 두 가지 단계가 있는데요. 무엇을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것과 아는 상태에서 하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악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의 상태에서 악을 저지를 수가 있어요. 가령 어린아이들이 잠자리 날개를 뜯어버리고 개구리를 학대하기도 하고 정말 어린 나이에는 천진난만해서 죄의식이 없어서 그런 행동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정신적인 무지나 영적인 무지에 의해서 죄악을 저지를 수도 있는 것이고요. 거기서 한 단계 나아가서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를 다 알고 있으면서 아는 상태에서 자유의지로서 악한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뭐 큰 죄를 짓기보다는 작은 실수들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대부분 자신의 이기심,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죠. 내가 이런 행동을 함으로써 저 사람이 피해를 당할 것을 분명히 알면서 그래도 내가 소중하기 때문에 저 사람은 피해를 당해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서 행동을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분명한 의도와 감정이 들어간 자유의지로서 하는 행동에는 분명한 카르마가 따르게 됩니다. 물론 실수로 무지에서 하는 행동에도 카르마가 따르기는 하지만 이렇게 자유의지로서 내가 저 사람을 괴롭혀도 괜찮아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한 경우에는 더 강한 카르마가 되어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하게 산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잘해주고 도와주고 그러면 다 착한 것일까요? 평화로운 시기에는 크게 튀는 사람이 없고 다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일반적이지 않은 비상 상황의 경우에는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을 때 거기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실려가고 그런 상황에서 백화점에서 팔던 명품 옷가지 같은 걸 훔쳐가는 사람도 있었고 귀중품을 훔쳐가는 사람도 있고 그랬었잖아요.
우리가 지금 그 영상을 보면 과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 상황에 놓여 있다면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일정 부분 비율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쟁이라든지 비상 상황이라든지 그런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우리는 누가 착한지 아닌지 그런 게 잘 보이지는 않아요. 명확하게 구별이 안 되고 다 무난하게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것이 영적으로 선한 삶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겠죠. 착하게 산다는 것을 겉으로는 다 착해 보여도 그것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유의지가 살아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유의지가 살아있지 않은데 착하게 산다고? 그런 사람은 자기 개인의 의지가 아니고 집단 무의식에 의해서 자신이 소속된 집단의 규율과 관습에 의해서 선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선하게 사는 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악하게 사는 것보다는 나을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은 진짜로 깨어있는 선함이 아닌 것입니다. 자신이 속해 있는 가족, 친척, 마을 이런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이 정해놓은 규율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고요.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이고 이렇게 행동하면 싫어할 것이다. 이렇게 나의 생각이 아닌 남들의 생각, 그들의 생각을 기준으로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맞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고요. 지금 세대보다는 그때는 좀 더 가족주의가 강했고 마을 사람들이 모여 살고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그런 것을 신경 쓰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서로 소통을 하지 않고 익명화된 사회입니다. 아파트 현관문을 닫고 들어가면 옆에 누가 사는지를 모를 수도 있고요. 굳이 이웃들과 소통하지 않고도 잘 살 수 있는 시대예요. 대신에 인터넷에 에스엔에스 이런 데다가 잘 모르는 사람들과 소통을 하죠. 나를 지켜봐줄 가족이나 이웃이 근처에 있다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기본적으로 그 사람들의 도덕성을 형성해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의지보다는 가족, 이웃, 친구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살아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게 살아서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잘 살았다라는 것은 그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영적인 가치가 그렇게 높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것이 또 어떤 것이 있냐면 종교를 믿기 때문에 선하게 사는 사람의 경우입니다. 착하게 살고 남의 말을 잘 들어주고 힘든 사람 도와주고 이렇게 살아야 신이 내 소원을 들어주실 거야. 내 자식이 잘 될 거야. 내가 나중에 천국에 갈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착하게 산다면 그것 또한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관념에 얽매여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나쁘지는 않죠. 하지만 그게 단계가 아주 높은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배움은 모방에서 시작되죠. 처음에 잘 모르지만 화가의 그림을 따라 그리면서 자기도 잘하게 되는 것처럼 종교에서 기도를 하고 선행을 하고 이런 것을 따라 하다 보면 자신에게 좋은 습관이 붙고 좋지 않은 습관이 떨어져 나가면서 내가 하는 행동의 의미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자신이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종교라는 틀에 갇혀서 내가 믿는 종교만이 옳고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악하다고 생각한다든지, 내가 이 행동을 하는 이유는 이 종교에서 이렇게 하라고 명령을 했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그런 것은 어떤 프레임에 갇혀진 선함이죠. 진정한 의미의 선, 착한 삶이라는 것은 우리의 내면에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기독교에서는 사랑이라고 했고, 불교에서는 자비심, 그리고 집착 없이 행하라 라고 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을 누가 보고서 알아주고 인정해주기를 바래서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걸 해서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무언가 어떤 관념에 얽매여서 하는 게 아니고, 내 가슴에서 아, 이것이 옳구나, 이렇게 해야겠구나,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이 우러나와서 선한 행동을 베푸는 것, 그것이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의무적으로 이래야 되지, 저래야 되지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은데 실제로 내가 하는 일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거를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하는 경우는 많지 않잖아요. 명절에 제사를 지내는데 제사의 본뜻은 조상님을 기리는 것이잖아요. 실제로 조상님에게 감사하다는 뜻으로 제사 지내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음식 차리느라 힘들어하죠. 대충 차려놓고 티비 틀어놓고 절하죠. 예를 지킨다는 것이 겉으로 보이는 형식이 강해지니까 실제 그 마음은 비어버리기 쉬운 것입니다. 내가 이런 착한 행동을 했어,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 안에는 진심은 없을 수 있다는 거죠. 나는 착한 종교인이고 마음이 넓어서 아이를 입양할 수도 있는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 뒤에서는 아이를 학대할 수도 있는 거죠. 겉으로 선함을 포장할 때 그 뒤에는 악이 감춰져 있을 수 있는 것이고요. 진실한 마음에서 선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남에게 드러내고 보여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즐거워서 하니까 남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그런 생각이 별로 없는 거죠. 진실한 마음으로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가슴이 개발되어 있고 열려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삶에서도 의욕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울한 상태에 빠져 있고 괴로워하고 이런 사람이 남을 사랑할 수는 없잖아요. 자신의 삶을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여유가 됩니다. 사랑, 기쁨, 감사가 어떻게 같이 흘러가는지 자신의 삶을 들여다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결혼하고 돈을 번다든지 집안일을 한다든지 자식들을 돌보고 살아가는 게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것을 할 수 있는 이유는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실제로 해야 되는 일들은 잡일들이죠. 뭐 청소, 빨래, 음식, 설거지. 그런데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음식을 만들면서도 아, 이것을 만들면 아이들이 맛있게 먹겠지? 하는 그 기쁜 마음이 나오면서 즐겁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내가 왜 이런 걸 해야 되지 하는 괴로운 마음으로 하게 되는 거죠. 이 사랑의 마음이 없어지면 그땐 뭐가 남냐면 나한테 이익이 되냐 안 되냐 그것이 남습니다. 단지 내가 이것을 해서 얼마를 벌 수 있다 이 생각만 남으면 사는 게 굉장히 지루하고 우울해집니다. 통장에 돈이 얼마 있다가 더 늘어나고 늘어나고 이게 조금씩 쌓여간다고 내가 대단히 기쁜 것이 느껴지나요? 그거는 머리에서 잠깐 기쁘다라는 것이지 마음에서 막 우러나오는 기쁨은 아니라는 것이죠. 마음에서 우러난다는 것은 내 심장이 정말 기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이유가 자신이 하는 행동을 다 돈으로 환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다. 그럼 나는 얼마짜리 인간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러면 저기 저 사람은 더 많이 버는데? 더 많이 벌어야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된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돈이라는 것은 객관적으로 보여지는 수치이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그게 아니고 주관적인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서 진실한 사랑과 기쁨이 느껴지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가, 거기에서 자신의 영적 가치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현실을 살아가려면 먹고 사는 것도 필요하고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그 돈의 수치로 자신과 타인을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이익이 되는가 안 되는가 그것만 따져서 할 것이 아니고 무엇이 의미가 있는가, 무엇이 나의 가슴을 뛰게 하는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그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사랑과 기쁨을 찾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면에서 우러나는 기쁨과 사랑, 너무 먼 얘기처럼 들리시나요? 제가 아까 설명했듯이 가족에게 맛있는 것을 사준다, 맛있는 것을 만들어준다, 뭐 재미있게 얘기를 하고 놀아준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와 그러고 지내는 것도 기쁨을 느끼잖아요. 거기에도 다 사랑이 들어있는 것이고요. 자신의 직업에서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친절하게 대하고 살아간다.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 내가 조금 도와줄 수 있다면 도와준다. 그런 일에서도 작은 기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속한 집단의 규율에 의해서 살아가거나 자기가 믿는 종교의 교리에 의해서 살아가거나 규율을 따르기 때문에 착하게 무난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교리 자체가 잘못된 경우에, 그 집단 자체가 악한 행동을 하는 경우에 자신도 그 악한 행동을 같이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종교 전쟁을 했을 때 그것이 옳다고 믿고 종교 전쟁에 나가서 이교도들을 죽이는 경우, 사이비 종교 같은 경우에는 교주를 떠받들고 개개인들의 복종을 요구하고 문제가 있는 사람을 가서 때려주고 이런 일도 있을 수 있죠. 그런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같이 하는 행동을 옳다고 믿고 같이 따라서 악행을 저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꼭 종교가 아니더라도 무리가 지어지면 사람들이 그런 형태를 보일 수가 있어요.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왕따를 시키고 직장이나 어떤 집단에서도 왕따를 시키고 누군가를 괴롭힐 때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옳은 거지라고 군중심리에 묻어갈 수가 있는데요. 나는 누구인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생각이 없다 보면 그렇게 사람들이 우르르 하는 행동을 옳다고 따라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시고 내 마음에서 저것은 잘못된 행동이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그 집단을 아무리 내가 오래 따라다니고 믿었다고 하더라도 끊어야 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큰 집단이든 작은 집단이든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영적으로 깨어나기 시작한다면 겪는 변화 중에 하나가 내가 오랫동안 사귀었던 사람들의 무리와 좀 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신과 가치관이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영성 공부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스승을 찾습니다. 어디에 깨달은 분이 있어서 나를 지도해 줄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집단을 찾아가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스승을 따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도움을 받는 경우도 있겠지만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기본적으로 다 에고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내가 오랫동안 친하게 지낸 사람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이것이 옳은 것이다. 그게 아니고 자기만의 내면의 기준을 알아야 하는 것이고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가슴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주변에 이리저리 휩쓸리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선하다는 것은 누군가가 이렇게 해라 하고 알려줘서 선하게 살아서 선한 게 아니고요. 그것은 그냥 아이들이 엄마 말 듣고 따르듯이 기초적인 수준의 선함입니다. 아이들이 좀 자라면 자기 정체성이 생기고 정체성을 가진 상태에서 이렇게 해야겠구나라는 자기 의지가 나와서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상태, 그 상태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남들이 이렇게 하길래 따라하는 것도 아니고 이것이 옳다고 종교에서 말하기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잘못을 저지르면 업보가 생길까봐, 지옥에 갈까봐 이런 걱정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누가 나를 욕할까봐 이런 다양한 이유 때문에 어떤 행동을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선함이 아닙니다. 진정한 선함은 내면의 신성에서 우러나오는 것이고 신성이란 곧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의 마음을 뜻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내면의 신성, 신의 마음이라는 것은 하느님의 마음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우주 만물에게 동등한, 평등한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나와 친한 사람만 챙겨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완전히 그 마음에 다가가기는 힘들더라도 조금이라도 마음을 열고 살아갈 수는 있겠죠. 이것은 돈이 되는 일이고 이것은 돈이 되지 않는 일이다. 이렇게 돈을 기준으로 해서 따질 것이 아니고 정말 그 순간에 무엇이 필요한가, 저 사람에게 어떤 도움이 필요한가, 그것을 보았다면 나에게 도움이 안 되더라도 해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것은 그 순간에 자신의 자유의지로서 판단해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남을 도우라는 것이 아니고요. 어떤 경우에 내 마음이 정말 기쁜가, 그것을 들여다보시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능력이 있고 그 능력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살아갈 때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쓸모가 없고 남을 도와줄 수 없는 사람은 무기력하고 힘들어할 수밖에 없어요. 가만히 있어도 어디선가 불로소득이 생겨서 돈을 벌더라도 영적으로는 메말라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내면의 영적인 기쁨을 느끼기 위해서는 자신의 재능으로 일을 하고 남을 도와주면서 보람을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주고 있는가, 그것들을 잘 보세요. 나는 이것을 해서 얼마를 벌 것인가, 이것만 보지 마시고 내가 이것을 하면 다른 사람들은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가, 그 과정을 보면서 보람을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하게 살아간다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자신의 삶 속에서 또는 직업에서 보람을 느끼고 살아간다는 것도 같은 내용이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누군가가 옳다고 알려준 것에 의해서 살아가기보다 자기 내면의 자유의지를 살려내야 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그 자유의지와 함께 내면의 신성을 살려내어서 신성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리가 진정한 의미의 선한 삶을 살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런 행동을 했는데 문제가 될까요? 업보가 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자신이 어떤 의도로 그 행동을 했는지를 들여다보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한 것인지 아니면 내가 손해볼까 두려운 두려움이라든지 증오심이라든지 부정적인 감정으로 행동을 했는지, 어떤 행동을 했던 밑바닥에 깔려진 감정을 보시면 그것이 선한 행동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역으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 순간에 결정을 하고 행동을 할 때에 자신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내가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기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남들에게 욕먹기 싫어서 억지로 대충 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이것을 하는가, 나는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가를 매 순간 들여다보세요. 어떤 것이 선하게 사는 것이며 어떻게 하면 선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자신의 감정과 의도를 들여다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참고하셔서 선하고 기쁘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